우리는 어떻게 이 잘못된 세상을 탈출할 수 있을까? 고 송국현 장애해방열사를 추모하며 세월호 아이들과 사람들을 떠올리며 며칠 동안 아팠다. 컵에 담긴 물조차도 보기 힘들었다. 얼마나 차가웠을까? 얼마나 숨막혔을까? 얼마나 살고 싶었을까? 엄마, 아빠, 여보, 얼마나 부르짖었을까? 그 많은 기술의 진보는 어디에 쓸모가 있을까? 그 비싼 최첨단 함정들과 잠수정들은 무엇에 쓸까? 그렇게 우리 모두가 무거워져 있을 때 또 한 분의 장애인이 우리 곁을 떠났다. 그에게 다가온 것은 뜨거운 불이었다. 세월호의 선실문들이 다 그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동 센서가 부착된 그의 방문은 활짝 열려 있었지만 그는 나올 수 없었다. 걸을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그에겐 침대 밖이 모두 망망대해였다. 맞부딪히는 세상 전체가 암흑이었고 벽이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얼마나 뜨거웠을까? 아이들 곁에 숙달된 안전요원들이 한 명씩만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많은 해군들은 어디에 다 쓰는 걸까? 송국현 그의 곁에, 그들의 곁에 활동 보조인이 한 분씩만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름이 있었다면 세월호는 단숨에 침몰했고 그들 삼십오만 명의 장애인들은 서서히 신압으로 한 척씩 침몰했다. 우리 사회가 조금만 더 이윤이 아닌 소수의 무한한 안전만이 아닌 조금만 더 모두의 생명을 존중하는 사회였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잔혹한 사회의 심해에서 불구덩에서 죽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 탈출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는 이 그릇된 세월의 억압적이고 폭력적인 시설들로부터 탈출해 존엄한 생의 자립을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는 이 부당한 등급에서 벗어나 모두가 평등해질 수 있을까? 장애등급제 폐지하라! 부양의무제 폐지하라! 이것은 우리 모두의 요구. 모든 장애인들의 이동권이, 노동권이, 생활권이 보장되는 사회는 모든 노동자 민중들의 생의 권리도 지켜지는 세상, 모든 장애인들의 안전이 이십사 시간 보호받는 세상이 모든 노동자 민중의 권리가 영원히 보호받는 세상, 그 세상을 빨리 내어놓으라고 우리 함께 싸워요. 한 달 생활비 삼만 원, 며칠 전엔 새 신발과 옷을 사두었다고 좋아했다는 그를 이렇게 보낼 순 없다고, 그를 살려내라고 우리 끝까지 끝까지 함께 싸워요.